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터미입니다. 우후! 어, 오늘부터 시작해서 어, 가끔씩 할 컨텐츠 바로 늦은 개봉기라는 시리즈입니다. 늦은 개봉기는 어, 일단 스마트폰을 개봉하는 그런 영상인데요. 늦은 개봉기, 그러니까 지원금이 많이 올라가면 그때 좀 기다렸다가 사서 개봉기를 하는 네, 그런 영상을 어, 오늘부터 어, 가끔씩 네, 일 년에 한 번, 두 번씩 그렇게 찍어볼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어, 그 늦은 개봉기 시리즈의 첫 번째 영상을 어, 찍어볼까 합니다. 여기 의문의 상자가 놓여있죠. 어, 보시면 여기 티월드 다이렉트라 되어 있고, 본 테이프가 훼손되면 개봉된 것으로 판단됩니다 되어 있는데, 어, 전 어차피 개봉을 할 거기 때문에 어, 훼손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돼, 테이프가 훼손됐어. 어, 일단 택배 상자를 열어보니까 오, 이게 좀 더 뭔가 고급스럽죠. 티월드 다이렉트라 적혀있고, 여기 T, 에스케이티 로고도 있고, 어, 네, 이렇게 해서 있는 하얀색 상자가 나옵니다. 이렇게 자석으로 되어 있군요. 한번 열어봅시다. 여기 보시면 웰컴, 고객님의 현명한 선택에 감사드립니다 하면서 이렇게, 어, 나오네요. 두고 보면 볼수록 유용한 웰컴 북. 어, 여기 하얀 천으로 되어 있는 의문의 상자가 있네요. 이 줄을 잡아당겨서 보면 어, 웰컴, 웰컴이라고 적혀 있고요. 오, 이게 보면 가방처럼 되어 있는데 바로 엘지 엑스 파이브 이천십팔 년형 모델입니다. 오, 여기 밴드 엘티이, 에스케이텔레콤, 그리고 여기는 삼십이 기가, 그리고 여기는 뭐 어쩌고저쩌고 되어 있고요. 디티에스엑스도 있습니다. 어, 역시 첫 폰을 사면 이 라벨을 뜯는 맛이 아닐까 싶은데, 저번에 지 세븐 신규 개봉기 때 이거 자르다가 상자를 찢어버려가지고 상자를 잘라버렸어요. 아, 상자를 잘랐네. 이번엔 좀 잘 뜯어볼게요. 오, 오, 느낌 좋아. 이 사각사각하는 느낌이 좋네요. 짜잔! 네, 이렇게 상자, 엑스 파이브 상자가 있고요. 융, 융이 있습니다. 네, 닦을 수 있는 천, 융이 있고, 오, 이게 생각보다 크네요. 사진으로 보는 것보다 훨씬 크고, 오, 가벼워요. 그리고 음, 사천오백 밀리암페어, 그리고 fingerprint 센서, 그리고 오 메가픽셀 wide angle selfie, 그리고 십삼 메가 리어 카메라입니다. 그래서 Moroccan blue이고요. 네, 엄청 가벼워요. 이게 엑스 파이브의 가장 큰 장점이 바로 사천오백 밀리암페어의 배터리라는 거죠. 배터리 용량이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요. 네. 지 세븐 싱큐가 삼천 밀리미터인데 이게 사천오백 밀리미터입니다. 어마어마하고 웰컴 패키지 디자인이 좀 바뀌었네요. 네, 원래 주황색이었는데 간단 사용 설명서, 그리고 이거 유심 빼는 핀이 있는데 이것도 디자인이 좀 바뀐 것 같네요. 바로 이어폰입니다. 아, 이어폰은 어떤 이어폰이 들어있을까요? 네, 샤워기 이어폰이군요. 샤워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충전기입니다. Fast charge가 지원이 되는데 보급형인데 fast charge가 지원돼요. 어, 이제 이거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구 볼트에 일 점 팔 암페어 또는 오 볼트에 일 점 팔 암페어로 fast charge, 고속 충전이 지원됩니다. 이게 보급형임에도 불구하고 아마 배터리 용량이 엄청 크니까 어, 네, 그런 것 같네요. 어, 이게 엄청 이게 플라스틱이군요. 엄청 단단해요. 네. 어, 케이블이 있는데 이게 자그마치 유에스비, 마이크로 유에스비입니다. 네, 자, 그리고 오늘의 메인 엘지 엑스 파이브입니다. 네, 사천오백 밀리리터, 아, 이거 다 했구나. 네. 오, 오, 어, 이렇게 엑스 파이브가 있습니다. 자, 어, 일단은 요게 리시버고요. 여기 센서, 그리고 그러니까 오백만 화소의 어, 와이드 앵글 광각 카메라라고 하고요. 여기에 전면에 엘이디 플래시가 있네요. 볼륨 버튼, 그리고 여기는 그러니까 심카드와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를, 에스디 카드를 꼽을 수 있는 그 트레이가 있고요. 여긴 전원 버튼, 그리고 여기는 지문인식 센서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어, 여기가 십삼 메가픽셀의 어, 네, 후면 카메라가 있고, 여기는 엘이디 플래시, 그리고 엑스 파이브로 하는 스피커가 있고요. 스피커가 뒤쪽에 있네요. 그리고 여기 두드려 보면 뭔가 안에 비어 있는 것 같아요. 네, 약간 통통통 가볍고요. 밑에는 이어폰 잭과 마이크, 그리고 마이크로 유에스비가 있고, 위에는 어, 마이크 이렇게 있네요. 자, 드디어 전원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진동이 부잉 하면서 오면, 오, 화면이 엄청 밝네요. 오, 제 폰이 X, 엑스 삼백이거든요. 엘지 엑스 삼백. 근데 엑스 삼백보다 더 가볍고, 음, 좀 더 화면도 밝네요. 네. 엑스 삼백 화면이 꽤 어둡거든요. 네, 엑스 파이브 로고가 나오고, 음. 오, 역시 첫 부팅의 그 쾌감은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네, 환영합니다 있는데 이거는 제가 나중에 세팅할 때 하도록 하고, 제가 요즘 영상을 많이 못 올리고 있는데 최대한 빨리 올리도록 어, 노력을 할 거고요. 네, 또 다음 영상에서 최대한 빨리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즘 업로드가 늦어져서. 어, 네, 다음 시간에 또 재미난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